자, 우선 이제 오늘 이제 둘째 날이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텐데, 우선 여러분들 그 하단에 보시게 되면 뭐 intro, snap, grid 쭉 써 있는 거 있을 거예요. 거기에 파란불 들어있는 거 있죠. 파란불이 들어와 있, 있어요. 그리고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 버튼은 눌러가지고 off 시켜주시고 꺼주세요. 그거. 꺼주시고, 그러니까 무조건 다 회색 창으로, 하단이 다 회색 창으로 바뀌어 있으셔야 돼요. 그 여러분들 command 창이라고 해서 이 command 창이 하단에 이렇게 있죠. 명령어 입력하는 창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있죠? 어, 저는 여러분들 글자가 잘 안 보여가지고 위로 다 끄집어 올리는데, 이건 끄집어 올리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저는 일부러 이제 여러분들 잘 보이시라고 이렇게 끄집어 놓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우선 기본적인 세팅을 좀 맞춰주시고, 자, 오늘은요, 그 전 시간 라인 명령어 배운 거 한번 복습하고, 그 다음에 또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령어는 L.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 한글, 한글, 키보드가 한글로 되어 있으면 이 L이라는 명령어가 안 먹어, 안 먹혀요. 그러니까 항상 주의해 주시고 L 엔터 치시면 됩니다. 바로 L 엔터. L 엔터 치시게 되면은 이렇게 명령어, 선 그리기 명령어 들어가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이용해 찍으시면 선이 이렇게 그려지죠. 음, 한 번씩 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 그렸으면 이에스씨 눌러가지고 명령어 취소를 합니다. 그리고 지우고 싶다. 나는 선을 지우고 싶다 그러면 클릭. 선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delete 키 눌러주시면 지워져요. Delete 키. 아니면 erase 명령어 쓰셔도 되는데 erase 명령어는 그냥 대부분 웬만하면 안 쓸게요. 그냥 delete 키로 지우세요. 이게 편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선 라인 명령어 우선 배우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선 그리기 기능을 이해하셨다면 이 선 그리기 기능을 이용해서 도형을 그리셔야 되는데, 이제 도형 그릴 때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기본적인 상식, 좌표계 설정. 이 좌표계라는 거는 우리 기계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다 할 줄 아시는, 다 아는 내용인데 다시 한번 복습을 좀 할게요. 좌표계 같은 경우에는 주로 삼 축 기준으로 작업을 합니다. 삼 축. 우선 X축이 하나 있어요. X축. 그 다음에 Y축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Z축이 있습니다. 이렇게 총 삼 축으로 되어 있고요. 이 X, Y, Z라는 거는 방향을 뜻해요. 방향. 그래서 X라는 거는 방향 좌우, 좌우를 뜻하고요. 그 다음에 Y라는 그 좌표계는 전후, 앞뒤를 말하는 거, 앞뒤, 앞뒤를 뜻하고요. 그 다음 마지막 Z라는 좌표계는 상하, 위아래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좌표계라는 거는 방향을 뜻한다는 걸 먼저 머릿속에 집어넣으셔야 돼요. 이 개념이 없으면 도형 못 그려요. 그러면 왜 이제 화면을 보세요. 모니터 화면. 자, 모니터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좌표계가 있죠. 여기 왼쪽 하단 모서리에. 거기에 보시게 되면 X랑 Y라고 써 있을 겁니다. 그죠? X는 좌우라는 뜻이고요. Y는 앞뒤라는 뜻이에요. 앞뒤. 전후 방향. 그래서 이거를 주로 여러분들은 많이 헷갈리는 게 뭐냐? 이게 Y축이 앞뒤를 뜻하는 건데, 앞뒤리, 그러니까 전후를 뜻하는 건데, 이거를 상하, 위아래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위아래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삼각법 기준인데요. 삼각법. 음. 마이너스로 표기를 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X면 좌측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려면 플러스 방향, 그러니까 플러스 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오른쪽 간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 전후, 앞뒤도 이제 구분이 돼요. 어떻게 구분이 되냐? 앞으로 갈 때는 얘는 플러스로 적용이 돼요. 플러스 값 집어넣으면 앞으로 간다는 뜻이고, 그 다음 뒤로 갈 때는 반대로 마이너스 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마이너스 값. 그 다음 마지막 상하. 상하도 똑같아요. 어, 위로 올라갈 때 플러스 값을 적용시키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갈 때는 마이너스 값을 집어넣어서 밑으로 내려간다는 거를 어, 알려주죠. 누구한테 알려주냐? 오토캐드라는 우리 친구한테, 작업자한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기 아마 기계를 만지다 오신 분도 있을 텐데요. 기계든 소프트웨어든 다 똑같아요. 어, 그냥 우리 인간으로 대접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인간한테 일을 시킨다고 생각하실, 생각하는 개념으로 어, 공부를 하고 하시면 이해가 좀 빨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본인이 이 캐드를 직접 그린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반대로 이 캐드라는 친구한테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설명. 근데 문제는 이 캐드라는 소프트웨어는 한글 지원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한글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X, 그러니까 알파벳, 알파벳과 그 다음에 부호, 그 다음에 숫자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친구한테 내가 작업을 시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배울 씨엔씨선반이나 머시센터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좀 편해요. 명령어 배우시기가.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해봅시다. 뭘 해볼 거냐? 한번 그려봐야겠죠? 자, 우선 L Enter 한번 쳐보세요. L Enter. L Enter 한번 쳐보시고요. 그럼 명령어가 들어가겠죠? 음, 첫 번째 점 찍으래요. 그죠? 자, 첫 번째 점을 찍습니다. 이렇게 클릭.
그러면 자, 한번 보세요. 자, 오른쪽으로 가고 싶어요. 오른쪽. 그럼 부호가 어떻게, 아, 그 좌표계가 어떻게 된다고요? 오른쪽 갈 때는 X, 어, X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X 플러스. 오른쪽으로 가고, 가겠다 그러면. 그 이쪽 방향으로 가려면은 X 플러스로 해서, 어, 값을 집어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다시 라인 명령어 집어넣고, 이제 나는 앞으로 보내겠다, 위로 보내겠다. 화면상에서 이게 앞으로 가는 건데, 위로 보낼 때는 Y 플러스 개념으로 값을 집어넣으셔야 되고, 그 다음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어, X 마이너스 개념으로 보내셔야 되고, 그 다음 밑, 밑으로죠. 뒤로 갈 때, 뒤로 갈 때는, 어, Y 마이너스 개념으로, 어, 집어넣어야 된다. 그거를, 어, 우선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라인 명령을 이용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집어넣을 수 있다고 했는데, 연습을 좀 하려고 했는데 지금 연습하려면 좀 부족해서 제가 일부 좀 건너뛴 거예요. 이해 좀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는 거는 우선, 어, 좌표계 설정이라는 개념을 우선 진행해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게 뭐냐? 절대좌표와 상대좌표가 필요한데, 절대좌표부터 좀 공부 좀 할게요. 절대좌표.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좌표계 개념을 이해하셨다면, X가 어느 방향이고 Y가 어느 방향이고 Z가 어느 방향인지 이해를 하셨다면, 이제 절대좌표라는 개념을 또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절대좌표라는 거는 우선 뭐가 필요하냐? 원점이 필요해요. 원점. 자, 원점이 필요한데, 이 원점이라는 게 뭔 말이냐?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을 뜻하는 거예요. 총 세 개의 좌표계가 영을 뜻하는 거를 원점이라 합니다. 이 원점이, 원점이 고정인 상태에서 도형, 그러니까 그리기죠. 그냥 좀 애매해요. 원점인 상태에서 이동을 하는 방법이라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가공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저는 여기 앞에다 공구라는 단어를 많이 붙거든요. 붙이거든요, 공구. 근데 그걸 뺄게요. 원점이 고정인 상태에서 이동을 하는 방법을 절대좌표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캐드에다가 알려줘야 돼요. 캐드라는 친구한테, 캐드라는 이 작업자한테 나는 절대좌표로 도형을 그릴 거야. 그걸 알려줘야 되거든요. 그럼 알려줄 때 어떻게 알려주냐? 한글로 절대좌표 이러면은 이제 캐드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럼 캐드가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는 뭐냐? 숫자와 그 다음 좌표계인데, 좌표계는 잘 안 쓰고 콤마를 붙여. 콤마. 숫자와 콤마와 숫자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럼 요게 이제 절대좌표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영이라는 거는 뭘 뜻하냐? X축을 뜻하고요. 두 번째 영은 Y축을 뜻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캐드한테, 어, 절대좌표라는 거를 설명해 줍니다. 이 개념으로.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이해가 되셨으면은요. 그러면 한번 이제 도형을 본격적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우선 화면을 좀 지울게요. 저는 여러분도 혹시 이렇게 화면이 좀 지저분하겠나요? 그거 지워주시고 좀 깨끗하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고 다시 시작을 해볼게요. 자, 먼저 이에스씨 두 번 누르세요. 순서는 이에스씨 두 번 눌러주시고 이에스씨 버튼. 그 다음에 L 엔터 치세요. L 엔터. 그 다음에 첫 번째 영 콤마 영을 입력하세요. 영 콤마 영 엔터. 자, 한번 해볼까요? 이에스씨 두 번 눌러주시고 L 엔터. 그 다음에 영 콤마 영 엔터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점이 찍히죠? 자, 그 한 점이 어디냐? 원점에 찍히는 원점. 자, 원점이라는 거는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이라고 했고, 캐드상에는 여기 현재 보이시죠? 좌표계? 여기 두 개의 좌표계가 만난 이 교차점이 원점, 즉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현재 포인트가 잡힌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 해서 오른쪽. 자, 오른쪽 갈 때는 X 플러스가 되는데, X 플러스. 자, X 플러스라는 거 요걸 말하는 거, 요거 앞에. 여기를 플러스 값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간다는 뜻입니다. 오른쪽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어떻게 보내냐? 백. 자, 백 밀리미터만큼 오른쪽 보낼 거예요. 콤마 영. 엔터 한번 쳐보세요. 엔터. 그러면은 선이 어떻게 돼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백, 콤마 영, 엔터. 근데 오른쪽 갔는데 잘 안 보이죠? 안 보일 때는 휠을 돌려가지고 확대해보세요. 확대. 확대해보면 이렇게 선이 그려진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휠을 눌러가지고 움직여보시고, 휠을 누른 상태 움직이면 화면 이동. 그 다음에 휠을 돌려보면 확대 축소가 돼요. 자, 저처럼 오른쪽 수평선이 그려졌는데 확인하시고. 그러셨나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가볼까요? 앞으로. 자, 앞으로 갈 때는 어떻게 집어넣어야 되냐? 우선 백은 유지가 돼야 되고, 절대좌표니까 원점이 고정이니까. 그 다음에 영, 영을 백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앞으로 플러스 값이니까. Y 백 점. 그거를 영, 백으로 그냥 줄여서 얘기합니다. 그다음 엔터 한번 치시고. 그러면은 이어서 이제 백, 콤마 백 하시게 되면 앞으로 백 밀리미터 가는 거죠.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 거, 왼쪽. 여기 왼쪽. 자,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은, 어, 마이너스 백이라는 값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근데 그 마이너스 백이라는 건 상대좌표 개념이고, 절대좌표는요, 마이너스 백이 아니고, 백에서부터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구십, 팔십, 칠십, 육십, 오십 해서 요 위치까지. 요 위치가 얼마냐? 영이 됩니다. 영. 그럼 세 번째 포인트는 어떻게 되냐? 영, 백. 엔터 치시게 되면 왼쪽으로 백 밀리미터만큼 가요. 다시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영, 백. 엔터. 왼쪽으로 가죠. 그 다음에 마지막 뒤로. 뒤로 갈 때는 원점 위치니까 똑같이 영, 영으로 해서, 어, 마무리를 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절대좌표니까 뭐 플러스 값으로 왔다 갔다 해서 마이너스 값, 마이너스 값은 안 들어가지만 사실 백만큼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개념이니까 마이너스로 인식을 해도 상관없죠. 어, 개념은. 그래서 영, 영으로 해서 정리하시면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지죠. 그래서 내가 어떠한 도형을 그릴 때 이런 좌표계를 개념으로, 좌표계 개념으로 도형을 그려줍니다. 참고하시고요. 요게 절대, 절대좌표를 이용한 도형 그리기 방법이에요.